안녕 비주예요. 저번에는 점프맵을 아빠가 깨봤잖아요. 오늘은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달리기를 깨볼 거예요.
저 여기다가 놔둬야.
먼저 용암에 안 빠지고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네, 바로 달리기 시합을 준비해주세요.
네.
누가 용암에 빠지지 않고 달리기를 이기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모두 준비되셨나요?
예!
네.
네, 그러면 출발! 누가 지금 1등인가요?
저요.
아니요. 안 빠져야 돼. 안 빠지기만 하면 돼.
나 안 빠지고 있는데?
자,
나도.
나 안 빠지고 있어요.
나 안 빠져.
내가 지켜보고 있어.
나 안 빠져.
가다가 길을 끊어버려도 돼요. 빨리 가는 1등은 길을 끊어서 다른 친구 못 오게 만들어도 돼요.
오, 아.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요? 빨리 올라가세요.
가지야.
나 출발선에 왔어.
되돌아가 버렸나요?
아니, 뭐해?
몰라.
야, 거기 보라 색깔 아니야.
나이스.
나 다시 땅따박에 왔어.
자, 지금 뭉구만 남았고. 오케이, 길 끊어야지. 잠깐만.
아니, 뭐해? 비주야.
아니, 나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나 먼저 왔어.
나이스.
아니,
오케이!
도착했으면 하늘로 날아가 주세요.
버튼을
저 먼저.
하늘로 날아, 날아.
잠깐만.
하늘로 날아서 아래를 쳐다봐 주세요.
버튼 있는 데를 클릭하고 기다려서 다시 가는 건데.
좋아.
그래? 저 1등 했습니다.
누가 1등이에요?
저요.
저요!
아니야, 나야.
해주세요.
아, 몰라. 둘이 비겼어.
아, 저 이거 못해요.
내가 봤어.
아, 진짜.
영원이고 이거
아닌데, 정우
야, 조용히,
못하는데요.
걸어서 내가 먼저 왔는데.
조용히.
1대1이야, 지금.
네, 1등.
1대1로 할게, 그러면.
내가 1등이고 윤경아도 1등이야.
문이 뭐야?
누가 1등이고 2등이에요?
저는 1등이고 정우 얘도 1등이요.
공동 1등, 2등.
나 1등이야.
김비주 방송님 설마 마지막인가요?
아닌데요? 저 뭐 만들고 있는데요? 김비주 방송님이 뭐를 만들고 있어요.
1대1로 할 거지.
나 일단 저 비주 집에 가야지.
아니.
네, 그러면 린규 친구하고 정우 친구가 두 명이서 한번 해보죠.
아!
나머지 사람들은 하늘로 날아서 한번 두 사람을 관찰해 주세요.
야, 정우 여기 가운데로 와.
<laughs> 진짜.
시작해.
시작 좀.
버튼으로 기다리다가 해야 돼.
모자 벗겨도.
네, 지우 친구가 녹화를 해줘야 되니까 두 사람 따라가 주세요.
여기 있다.
자,
뭐야, 목도
준비.
내가 그러면 이거.
야, 정우야, 뒤로 와.
아, 정우 이리 와, 뒤로 와. 아직 시작 안 해.
아, 깜빡했어.
아, 뒤로 와. 아니, 뭐해. 내가 뒤에잖아.
잠깐만 정우야, 노란색에서 이렇게 하고 윤규 오빠가 파란색에서 하면 돼.
아, 왜 내가 너무 느리잖아. 싫어.
옆으로 파란색.
아, 그래. 아, 노란색? 파란색.
파란색으로 하면 돼.
나와, 나와, 너. 앞이 안 보여.
네, 빨리 출발하세요.
준비 시작! 출발! 자,
자, 노란색 곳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롱규 떨어질까 말까.
자, 일로 오세요.
네, 윤규가 이기고 있나요? 정우가 이기고 있나요?
네. 롱규가 이기고 있어요.
아! 아!
정우 빠졌고요.
나 땀
알겠습니다.
다시 올라갔어요.
네, 아니 이제 먼저 가면 안 돼. 기다려야지.
빨리 가.
나 안 기다려.
기다려도.
기다려주는 여유를 부릴 수 있어야 멋진 사나이죠.
기다렸어요.
아니, 뭐해, 저.
빨리 침대를 설치하고 자는 것도 <laughs> 괜찮아요.
자, 일단 정우가 이기고 있고요.
오케이.
자,
내가 앞장섰다.
앞에 두 번을 빠르게 누르면 달려가는 거 알아요?
네, 당연하죠. 그걸 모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삼촌, 근데 저는 중심이 서 있다?
자, 일단 떨어졌고요.
진짜 망했어.
날아서 다시.
아, 진짜.
너 어디가?
오케이, 노란 선을 가야 돼.
정우 1등!
오케이!
기다려줘야지.
야, 너 뭐하냐?
내가
정우가 이겼나요?
네.
팔뚝배기.
네, 그러면 네, 비주가 만든 1, 2, 3등 단상에 올라가지고 한번
어쨌든 처음에는 저가 1등 했잖아요.
네,
1등!
네? 저가 1등 했잖아.
야, 너 2등 올라가.
아, 내가 1등이야.
아니야, 2등 올라가야 돼, 빨리.
내가 1등이야.
그러면은 네, 오늘 유튜브는 여기까지 하고요. 친구들한테 마지막으로 인사해주세요.
근데 여기 친구들, 이번에는 다음에는 달리기 시합에서 다른 맵을 해볼 건데요.
안녕.
그러면 누가 다시 하는지 기대해주고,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기대해주세요.
내 기대.
그럼 이제 안녕!
우리 이거 같이 계속 가자.
다른 친구들도 안녕.
안녕.
인사해야지. 안녕!
안녕.